네, 4강 7번 열역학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림은 열효율이 0.2인 열기관 내에 일정량의 이상기체가 ABCA를 따라 순환하는 동안에 기체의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거다. BC 과정은 등온 과정이고요. 예, 여기가 지금 등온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AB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3Q0다. 요 과정에서 지금 3Q0 들어갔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CA 과정에서 기체가 받은 일은 2Q0다. CA 과정에서 여기서 이제 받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2Q0, W가 마이너스 2Q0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받은 일이죠. 그러니까 요 넓이가 마이너스 2Q0다. 뭐 그런 겁니다. 그때 이 열기관이 1회 순환하는 동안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열역학 1법칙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열효율 공식을 좀 사용해서 풀면 되겠죠. 자, 열효율 공식은요, 뭡니까? <clears throat> 이 열기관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전체 흡수한 열량 대비 한 일, 요의 비율을 우리가 열효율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이미지가 좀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열효율이 0.2라고 하는 것은 이제 Q1분의 W가 0.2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전체예요. 전체. 한번 한 사이클 도는 동안에 전체 흡수한 거, 그 다음에 전체 한 일을 여기다가 넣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각 과정당 이제 열역학 1법칙을 좀 적용해 볼게요. 이게 지금 그냥은 좀 안 풀리는 것 같아요. 자, AB 과정에서 Q는 델타 U 플러스 W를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B 과정에서 3Q0를 흡수합니다. 자, 3Q0를 흡수하고요. 자, 온도 올라갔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부피는 안 변했으니까 일은 안 했네요. 그러면 내부 에너지 변화가 3Q0다. 그리고 일은 안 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BC 과정입니다. BC 과정에서는요, 등온 과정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도 지금 열을 흡수했겠죠. 흡수해가지고 부피가 증가하는데 내부 에너지가 0이 되고 일을 했을 겁니다. 일을 얼마큼 했을 거예요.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냥 W0라고 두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 흡수한 열량도 W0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미지수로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A 과정 같은 경우에는요. C에서 A 과정 같은 경우에는 등압 과정입니다. 예, 부피가 감소하고 온도도 감소했겠죠. 그래서 좀 모르는 부분이 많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모르고 여기도 모르지만 이제 여기 값은요, 어떻게 됩니까? 문제에서 받은 일이 2Q0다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Q0다. 요 정도까지는 우리가 채워 넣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 과정당 열역학 1법칙을 <clears throat> 적용을 해봤고요. 여기서 이제 필요한 거를 여기다가 집어 넣어가지고 뭐 W를 뭐 Q0 이런 식으로 Q0로 다 통일하는 게 낫겠죠, 그쵸? 그러면은 전체 한 일은 W0, 여기 라인 보시면 돼요. 얘네들 다 더하면 이게 한 바퀴 돌 때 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흡수한 거는 이제 여기 전체 보시면은 여기가 뭐 다 흡수한 게 되는 거게 되겠어요. 근데 CA 과정에서는 <clears throat> 지금 열이 방출됐겠죠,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열이 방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상관없고 여기서는 이게 전체 흡수한 거니까 요거 두 개 더한 거 분의 전체 R자 1, 그럼 요거 두 개 하시면은 이제 0.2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가 이제 Q1 자리에다가 요걸 넣을게요. 그러면은 3Q0 더하기 W0 분의, 그러니까 여기 지금 Q1을 여기다가 넣었다 이 말이에요. W는 이제 여기다 넣을게요. W는 얘네들 더하시면 돼요. W0 마이너스 2Q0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요게 0.2다. 근데 또 0.2 소수보다는 요것도 이제 분수꼴로 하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지금 보기도 이렇게 분수꼴로 좀 다 나왔고요. 그래서 요거를 5분의 1 이렇게 좀 표현하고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열효율 공식 쓴 거고 요렇게 곱해볼까요? 그러면 얼마가 나와요? 5W0 마이너스 10Q0는 3Q0 플러스 W0 이렇게 쓸 수 있고요. W0 넘기시면은 W0, 4W0는 13Q0 이렇게 나오고 W0는 얼마? 4분의 13Q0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도 이제 표현할 수가 있는 거고 나머지도 채울 수 있는데, 우리는 이제 외부의 한 일 요것만 빠르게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외부의 한 일은 얼마냐? 그럼 결국 이거 한 바퀴 돌 때까지니까 얘네들 더한 값이 외부의 한 일입니다. 그래서 외부의 한 일은 전체 얼마냐라고 했을 때 W0 방금 구했습니다. 4분의 13 Q0, 그 다음에 요가 마이너스 2Q0 하시면은 되겠죠. 그럼 여기 4분의 8이니까 13에서 8을 빼면은 얼마예요? 5죠. 4분의 5 Q0. 자, 요렇게 해서 최종 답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좀 복잡해 보이죠, 그쵸? 네, 그래서 지금 뭔가 눈으로 이제 탁탁탁탁 보이면 좋은데 잘 안 보일 경우에는 결국 여기서 배운 식은 1법칙 공식하고 열효율 공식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셔가지고 다 그 빈자리에다가 써 넣어 보시면은 여기 뭔가 미지수가 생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하고 얘를 이용해서 요 두 가지 식을 이용을 해서 뭔가 문제를 풀어야겠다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